충격 속보입니다. 70세 혜은이 연하 남친 있다 폭탄 고백, 스튜디오 초토화. 8kg을 순식간에 감량하며 20년은 어려진 놀라운 비주얼로 등장한 혜은이. 그녀를 본 출연진들은 진짜 이렇게 예뻐진 이유가 있었던 건가? 라며 순간 분위기가 술렁이기 시작했는데요. 하지만 70대의 연하 남친 선언이라니? 스튜디오는 그야말로 얼음판이 되었습니다. MC들도 대본을 잃어버린 듯 멘트가 막히고 패널들은 눈만 크게 뜬 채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. 도대체 혜은이를 이렇게 만든 변화는 무엇일까요? 다이어트 성공으로 터진 자신감? 아니면 나이를 거꾸로 먹는 듯한 말도 안 되는 매력 폭발 때문일까요? 그러나 여러분, 지금부터가 진짜 핵심입니다. 혜은이가 고백한 연하 남친의 정체, 이게 그냥 놀라는 수준이 아닙니다. 출연자 전원이 의자를 붙잡고 비명을 지른 방송사고급 반전이 뒤에 숨어 있었다고 합니다. 대체 그 반전이 무엇일까요? 이걸 듣고 웃을지 소름 돋을지 당신도 절대 예상 못할 겁니다. 정답이 궁금하다면 지금 화면을 빠르게 두 번 눌러보세요. 놀랄 준비 정말 되셨나요?